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어, 일월 이십구일 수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사백구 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어제 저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시골길에 나와 있습니다. 평화롭죠. 저는 어제 오전에 한 열한 시쯤 도착해서 별로 안 막혔어요. 열한 시쯤 도착해서 이제 어머니랑 바로, 어, 도착하자마자 영화 보러 갔다가 이제 차 한잔 마시면서 이제 이야기하고, 음, 그리고 이제 저녁에 할머니 댁에 왔어요. 그리고 할머니 댁에서 이제 자고, 진짜 한 거의 뭐 몇 년 만에 할머니 댁에서 이제 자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이제 저희 아버지가 요즘에 뭐 하냐 보니까 예전에는 아버지가 그 악기 이렇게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좀 이렇게 좀 저녁 시간대에 뭐 이렇게 배우고 싶다고 하는 사람들 색소폰도 알려주고 이랬는데, 요즘은 그 회사 마치고 네 시간 동안 어디 학원 가서 수업을 듣는데요. 그래서 무슨 수업 듣느냐 이렇게 보니까는 그 일러스트레이트, 뭐 포토샵, 프리미어 프로 이거를 이제 하는 이제 수업을 듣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두 달씩 매일 두 시간, 그 두 시간씩 두 달 과정 하면은 또 다른 프로그램 넘어가고, 이거를 엄청나게 지금 여기에 뭔가 해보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본인 회사에서도 이제 이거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이러시면서 막 물어보시는데, 오, 그래서 제가 막 옆에서 편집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어, 어, 저, 저도 되게 못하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그래도 막 자르고 그냥 뭐 이제 자막 넣고 그냥 이 정도만 해도 엄청 그래도 잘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음, 그래서 와, 아버지가 진짜 대단하시다. 어, 그래서 이, 요즘은 막 네 시간 동안 수업 들으면서 막, 어, 잘 보이지도 않, 안경 쓰고 막 엄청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대단하시다. 어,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금, 어, 어, 그래서 가족들이랑 대화하고 할머니도 보고 고모도 만나고 이제 어젯밤에 고스톱 치고, 어, 역시 할머, 그 연류는 무시 못한다. 어, 할머니가 엄청 잘하세요. 음, 그래서 고모랑 아버지랑 할머니랑 고스톱 치고 이렇게 여유롭게, 음, 아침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해가 이제 뜨고 있죠.
자, 이렇게 보면은 아, 그 퍼펙트 데이즈를 봤잖아요. 그게 거기서 보면은 음, 코모레비, 나뭇잎 사이로 비치는 햇살이라는 그 뜻이 이제 마지막에 나오는데, 그 탁, 그 찰나의 그 순간은 그 순간만 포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보니까 야, 이게 지금 다 그 코모레비처럼 보여요. 딱 지금 한순간 눈이 어제 이제 살짝 와가지고 지금 이 순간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것도 내가 되게 이제 뭐랄까 이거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감사하는, 어, 와, 이렇게 이게 코모레비다. 지금 이 순간. 음. 이게 또 제가 가고 나면 이게 또 사라지겠죠. 음. 그렇지만 지금 이렇게 딱, 어, 두 명이 온 것처럼, 그죠? 음. 그래서 어, 오늘 설날이네요. 음, 설날인데 이렇게 보면 경운기가 이렇게 있고, 어, 저기 농기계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경남 거창이라는 곳입니다. 음, 그래서 아, 이거 그 로타리, 로타리 이거 하는 기계네. 이제 알죠? 저도 이거 이제 밭을 갈 때 이걸 돌아가면서 밭을 가는 기계입니다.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이제 명절인데 이제 가족들과 다들 그래도 좋은 시간 보내시고, 음, 저희 지난 주일에 목사님 말씀에서 다투지 않는 어떤 명절에 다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막 이런 말씀도 해주셨는데, 우리 다투지 않고, 어, 그래도 내가 나를 통해서 이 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다. 어, 나를 통해서 이 다투지 않게 할 수 있다. 어, 이런 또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 이렇게 살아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긍정하고 외쳐야죠. 아이고. 일. 나는 사람들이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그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 부동산, 토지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를 부르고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팔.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구. 음, 이렇게 여기 지금 이렇게 하- 어, 이게 지금 코모랩이거든요. 이렇게 딱 오늘 하루 지금 이 순간순간에 주어져 있는 이런 아름다움을 내가 이렇게 놓치지 않고 이렇게 저 햇빛도 어, 놓치지 않고 기억하고, 그래서 이런 하루가 감사하다라는 것을 내가 알고 느끼고, 또 가족에 대한 감사. 오늘은 또, 또 어머니랑도 얘기하는데 또 사실 우린 또 어려움들도 있고 그래요. 어, 그렇지만 어, 그냥 또 그렇기 때문에 또 어떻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우리 다 같이. 어, 그래서 이런 것들도 느끼면서 어, 하루를 감사한 마음으로 그래도 살아갔을 때 좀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됐고, 이런 지혜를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일 위를 찍었고 수천 부 수만 부가 팔려 나갔다. 십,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이거 할머니 옷인데 이게 엄청 따뜻하네. 이게 좋아요. 짠. 이거 다 여기 집에 있던 옷인데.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